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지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목사님께서 서로 도와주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큰 목소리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앞에 읽어볼까요? 자, 똑바로 앉고 함께 자, 시작. 도와주는. 네, 이제 똑바로 앉겠습니다. 자, 자세부터 똑바로. 자, 혹시 도와준 일이 있는 어려운 친구, 혹시 도와준 경험이 있는 친구 얘기해 볼 사람? 어떤 걸 도와줬어요? 도와준 일. 다른 친구들을 혹시 섬겨준 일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는 친구.
반에 그 다리 불편한 애 있거든요.
그래요.
엘리베이터 같이 타서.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함께 서로 도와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지 넘겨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외울 말씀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자, 똑바로 앉고. 자, 자세 가장 중요하죠. 2장 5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마음을 눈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자, 외울 수 있죠? 자, 여기서 핵심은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자, 이게 오늘 핵심 구절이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우리의 믿음으로 이 중풍병자가 어떻게 고침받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넘겨주세요. 자, 여기는 어디예요? 숨겨 있어요. 찾아보세요. 자, 장소가 어디? 가버나움. 자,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 어떤 소문이 났어요? 2장에 보니까 어떤 소문? 소문 같이 읽었잖아요. 1절 보니까. 자, 성경 보세요. 1절에 무슨 소문이 났어요? 가버나움에 예수께서 집에 계시다는.
집에 계시다.
자, 또, 자, 대답해야 여기 보세요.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난 거예요. 자, 예수님이 집에 계셨다는, 가버나움의 어떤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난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죠. 당시에 여기 보세요. 목사님 눈 안 마주친 친구. 자, 눈 안 본 친구 목사님 얼굴 봐야지.
자, 당시에 예수님의 인기는 어땠을까요?
너무 많았어요.
그래요. 아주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1,000명이 넘었어요.
아주 슈퍼스타. 여러분이 아는 BTS보다 더 많은 인기를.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이 났을까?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똑바로 앉아서 다리 흔들지 말고 허리 펴고. 자, 사소한 것 하나가 여러분 운명을 결정짓는 거예요. 운명을. 자, 여기 보세요. 자, 그래서 방해하면 안 돼, 예배할 때. 목사님이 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다 잊어버리잖아. 여러분 예배 방해꾼이 되고 싶어? 아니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어?
예배드리고
그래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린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정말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세 가지가 한 사역이 뭐라고 했죠? 자, 외우라고 했죠. 세 가지 사역 시작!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자, 처음부터 시작. 어떻게 외웠어요? 가,
가르치고 전도
전, 전파하시고, 고, 고치셨다. 이거 외우라고 했죠. 가르치고 전파하시고 고치고. 그래서 말씀도 아주 놀라운 말씀들이에요. 서기관 바리새인 같지 않고. 그리고 무엇을 전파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했어요. 그리고 어떤 걸 고치셨어요? 아주 약한 것들을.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시니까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따라가서 어때요? 말씀을 듣고 치유함을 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어요. 근데 가버나움에 온 거예요. 넘겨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넘겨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자, 누굴까요, 이 사람은? 보세요.
이라.
아니에요. 오늘 성경을 보세요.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성경. 중풍병자. 중풍병이 뭐예요? 아, 아직 모르는 거 우리 친구들은. 예전에는 중풍이면 풍을 맞았다. 이게 뭐냐면 뇌경색, 뇌출혈이에요. 뇌에 혈관에 질환이 생겨가지고 이제 이 혈관이 터져가지고 사람이 어떻게 돼요? 뇌 혈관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
죽어요.
몸이 막
예, 맞아. 빨리 이것을 수술해서 이 혈관을 잡지 아니하면, 고치지 아니하면 어떻게 죽을 수도 있고, 대부분 후유증이 어떻게 되면 마비가 와요. 그래서 반신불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도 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 목사님이 초등학교 3학년 때 할머니가 김밥을 사시다가 예전에 이제 화장실이 집 밖에 있었잖아요. 그럼 새벽에 옛날 어르신들이 이 고혈압이 있으시면 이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할머니도 이 고혈압이 있으셔가지고 항상 두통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또 시골에 병원을 잘 안 가잖아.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화장실에서 다녀오는 순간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난 거예요. 쓰러지신 할머니가. 할머니 쓰러져가지고 빨리 병원에 옮겨야 되는데, 그때 목사님이 이제 통영에 살아가지고 갑자기 길어지는데, 왜 할머니가 그래서 쓰러져가지고 할머니가 수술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큰 병원을 갔어야 되는데 작은 병원에서 수술해가지고 어때요? 마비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지 못하시고 말도 못하시고 거의 그렇게 한 20년을 그렇게 사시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중풍병이라는 게 아주 무서운 병이었어요. 예전에는 옛날에 어른들이 막 풍 맞아, 풍이 오신 걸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어때요? 조금 있으면 이제 건강검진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고, 그리고 말도 못할 수 어눌해지고, 이 중풍병에 걸려서 그때 당시에는 더 의료가 약했죠. 그래서 누워있는 중풍병자가 있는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넘겨보세요. 자, 그런데 이 중풍병자에게는 감사하게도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요? 성경을 정확하게 보세요. 자, 중풍병 3절 시작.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예, 네 사람이 나오죠. 이 네 사람이 바로 중풍병자의 아주 가까운 친구들이라고 해요. 가까운 친구들이 또 올랐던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넘겨볼게요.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이 온 거예요. 자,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떤 기적을 행하세요? 자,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수님 어떤 병을 고쳤는지. 자, 얘기해 보세요. 얘기해 보세요. 자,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눈먼 소경을 눈뜨게 하시고, 또 나사로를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떡으로 뭐 그런 기적도 있고. 그러니까 모든 약한 것들, 모든 질병들을 고치신다고 하니까 이 네 사람이 아, 우리 친구 중풍병도 고칠 수 있겠다 해서 찾아온 거예요. 자, 또 올랐는데 통한 거죠. 중풍병자가 기도했는데 나에게 내 친구가 있는데 이 내 친구가 찾아온 거예요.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신대. 넘겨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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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우리, 자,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여기 봐. 우리가 너를 들고 갈게. 어떻게 들고 갈까? 넘겨보겠습니다. 자, 빨리 넘겨보세요. 넘겨보세요. 자, 빨리 계속 클릭해주세요. 자, 이렇게 침상에 누워가지고 네 명이서 귀퉁이를 잡고 간 거예요. 근데 여기 보세요. 지금 요 밑에 그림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자, 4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4절 시작. 무리들 읽어야죠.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넘겨보겠습니다. 어떻게 했다고? 어떻게 했다고 말씀해 보니까 정확하게 보세요. 자, 넘겨보세요. 빨리빨리. 얘들아 정말 고맙지만 돌아가자. 왜? 사람들이 많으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넘겨보세요. 어떻게 했냐? 넘겨보겠습니다. 울죠? 울면서 하니까 이 친구들이 어떻게 했어요? 자, 넘겨보세요. 자, 빨리빨리. 예. 지붕으로 올라가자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지붕으로 올라가가지고 지붕으로 올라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아주 위험하죠, 당시에. 어떻게 지붕으로 올라가가지고 이 친구를 지붕을 뚫고 지붕을 뚫어가지고 내리자, 이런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도, 자, 여기 보세요. 이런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자, 기도가 막힌 친구들 있잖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 친구. 이런 지붕을 뚫고 가는 믿음. 정말 간절하게 절박하게 기도하면 누가 들어주세요? 하나님 들어주세요. 근데 여러분에게 그런 간절함이 있는지 목사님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왜 왔어요? 오늘 교회 왜 왔어요? 어떤 마음으로 왔어요? 예배에 왜 왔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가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기 위해서. 누구 만나러 온 거예요 지금?
하나님.
여러분 간식 때문에 온 거 아니죠?
아니에요. 하나님.
간식 먹고 싶어서 왔어요?
네.
누구 만나고 싶어서 왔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면 하나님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기도해야 돼? 어떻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만나려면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예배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지금? 딴 생각하고 장난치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하나님이 그 우리 친구 예배를 받을 수 있어요? 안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보고 계신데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지금 여기 왔어요? 그걸 묻고 싶은 거예요. 이 친구들은 어때요? 예수님 안 만나면 이 친구 평생 어때요? 이렇게 누워서 지내기 때문에 그 가슴 아픈 긍휼의 마음으로 지붕을 올라간 거예요. 지붕을 올라가서 자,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위에 보세요. 그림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지붕을 뚫어서 밧줄에 매달려 가지고 이렇게 내린 거예요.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 친구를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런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솔직히 누가 이런 거 상상했어요? 보통은 사람들이 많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돌아가자 이런 마음이에요. 목사님도 그런 이걸 보면서 어떤 마음이냐? 아, 내가 조금 더 아버지를 그 아산병원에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 아버지 재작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너무 예약이 많아서 모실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만 내가 더 간절한 마음으로 그 어떤 큰 병원을 옮겼으면 아버지가 조금 더 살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지붕을 뚫고 내렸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요? 넘겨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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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다 놀라죠? 넘겨보겠습니다. 위험한 바로 예수님 안으로 이렇게 온 거예요. 자, 이런 간절함과 이런 친구를 향한 사랑이 함께 모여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시작.
왜 예수님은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고 얘기할까요? 중풍병자야, 자리에서 일어나라. 내가 고침을 받았다. 이런 말을 하셔야 되는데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죄가 용서받았다?
지붕 들어서.
아, <laughs> 그게 우리 이 친구, 초등학교 친구들 답이네요. 자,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자, 구원하기 위해서면 반드시 구원이 뭐라고 했죠, 목사님이? 어? 죄에서 뭐라고 했어요? 크게 죄에서 구해주는 거죠. 자, 물에 빠진 자를 목사님 쉽게 얘기했잖아. 물에 빠진 자를 여기 봐. 물에 빠진 자를 건져내는 거라고 했잖아요. 물에 빠진 죄라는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는 거. 그래서 예수님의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가 이 치유함 받은 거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죄가 용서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우리는 무엇을 용서받을 수 있어요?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거예요. 죄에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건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넘겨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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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친구? 이 어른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두 손을 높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지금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목사님도 어저께 어느 교회에 갔는데 그런 치유 집회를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막 암 환자들 있잖아요. 암 환자들, 누워있는 자들, 그런 자들이 기도를 받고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왜? 예수님이 그런 일을 하셨고 우리도 더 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은 어때요? 우리를 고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두 손을 높이 들고 이렇게 만세를 외치고. 자, 이걸 보면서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엄청난 감동을 받았겠죠. 그 친구들의 우정, 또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냐? 교회에서 이런 치유의 역사들이 더 많이 일어나야 된다. 더 환자들이 병을 낫고, 정말 그 귀신들, 요즘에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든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 친구들이 정말 해방을 받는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난다. 왜? 교회는 뭐예요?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어때요? 이런 기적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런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서 더 큰 사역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넘겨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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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나서 넘겨보겠습니다. 자, 넘겨보겠습니다.
마지막 거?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마지막 결론이에요. 자, 이런 기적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어요? 첫 번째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그렇죠. 어떤 믿음?
예수님께 나아가면 어떤 병이든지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인 거예요. 여기 봐봐. 여러분은 어떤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면
오래 살 수 있다.
자, 그런 마음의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보험금 아낄 수 있는.
여러분의 지혜도 생기고 여러분이 간구하는 그런 기도 제목들, 목사님이 이렇게 잠깐 기도하지만 여러분 매일매일 그런 기도 습관을 들여야 돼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은비가 뭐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경찰이 되고 싶다. 그러면 경찰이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정의로운 경찰 되기 원하는 그런 기도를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믿음. 또 두 번째로는 어떤 거? 자, 이 친구들이 없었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아니요.
정말 여러분 곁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야 돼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진짜 어려운 일 당했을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 있어, 없어? 자, 그런 친구들을 사귀려면 어떻게 돼? 내가 먼저 그렇게 다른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돼야 돼요. 아마 이 중풍병자는 병이 걸리기 전에 이 네 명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베풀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한 걸음에 달려왔잖아. 자, 이런 친구들의 우정. 마지막으로 어떤 게 있었어요? 바로 믿음과 또 우정과 또 예수님께 나아가면 반드시 고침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 그렇죠. 믿음과 바로 그 우정이 함께 결합되어서 이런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옆에 보세요, 친구들. 자, 어떤 친구들, 어떤 동생, 어떻게 여러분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항상 도와주고 있어요? 아니면 서로 장난만 치고 미워하고 있어요? 사랑으로 함께 도와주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우리 일들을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런 중풍병자가 일어나던 기적처럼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그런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앞에 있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해요. 진지하게 장난치지 말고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에게도 그런 믿음을 주세요. 또 그런 놀라운 하나님께서 그런 친구들을 나에게 주시고 내가 먼저 그렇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친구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그런 믿음과 그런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또 내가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중풍병자의 친구들의 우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나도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그 사랑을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어려운 친구들을 만났을 때 못 본 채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수님의 손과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떤 문제도 해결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살아갈 때 하나님께 늘 간구하며 기도하며 기도한 것은 다 응답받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 놀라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